안녕하세요. 태평양 TIM의 김상진입니다. 매스뷰에서 진행하는 팡팡 챌린지 캠페인에서 버려야 하는 두 가지는 첫째, 개인주의를 없애는 것입니다. 팀보다 좋은 선수는 없다는 말이 있듯이 팀과 조직 구성원 전체의 협업으로 인해 성과를 내는 조직으로 거듭나야 하겠습니다. 혼자서 독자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은 다양한 조직 환경에서 이길 수 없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둘째, 말로만 하는 계획을 없애자는 것입니다. 선행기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보다 실천, 행동을 먼저 하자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을 수립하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현장에서 느낀 경험을 즉시 실천, 실행하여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팡팡 챌린지 개인주의 타파! 선행기연! 제가 추천하는 팡팡 챌린지 캠페인의 다음 주자는 매스뷰 서비스 연구팀의 김강철 팀장과 TM팀의 신덕신 팀장입니다.